국회의원 시절에 일본 나카소네 수상 초청으로 일본을 방문했습니다. 일본을 방문해서 나카소네 수상이 쓴 책을 보니까 일본의 방위 대강이라는 책이 있어요. 그 책을 읽어보니까 일본이 침략한 나라 국가들이 명단이 쫙 나와 있는데 거기에 한국은 빠져 있어요. 왜 일본이 침략한 나라들 리스트가 다 있는데 왜 한국은 포함 안 시켰나 그랬더니 우리는 한국은 침략한 일이 없습니다. 합병을 했다고 그러죠. 그래, 이게 얼마나 기가 막혀요. 그러니까 지금 일본의 공식 기록에는 한국을 침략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. 자진해서 합병을 했다고 그러죠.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을 우리가 국치일로 기억합니다마는 바로 그날 조선 임금으로서는 순종, 순종이 칙서를 발표해요. 다 백성들을 편안하게 먹고 살기 위해서 조정이 취한 조치가 이것이니 여러분들은 저항하지 말고 여기에 따르라. 근데 내가 그 백범 선생의 백범일지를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요. 백범일지를 보니까 천구백십 년에 한일이 합병이 되었는데 천구백십구 년까지 십 년 동안 왜 의미 있는 항일운동이 일어나지 않았느냐. 거기에 대한 해명이 백범일지에 나옵니다.